할렐루야. 주의 은혜로 가득한 날 팔월 십이일 수요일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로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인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에 대해 그리고 참 이스라엘이 누구인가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서두부터 자신이 진실을 말하고 있고 성령이 그것을 증언하신다고 강조하면서 자신의 민족에 대해 갖고 있는 큰 근심, 슬픔과 그치지 않는 고통에 대해 토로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 동족인 이스라엘에게 수많은 박해와 고문을 당하고 그들이 보낸 자객과 방해꾼들로 인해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겼지만 삼 절에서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라고 할 정도로 자신의 동족을 향해 깊고 강한 사랑을 표현합니다. 이 고백은 마치 출애굽기 삼십이 장 금송아지 사건 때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라고 하나님께 매어 달리던 모세를 기억나게 합니다. 모세야말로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끊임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불만, 반역을 겪으며 이골이 났지만 지면의 모든 사람들보다 온유함이 승하다는 하나님의 평가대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백성을 사랑했던 위대한 지도자이자 선지자였습니다. 우리 조국에도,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에도 이런 위대한 지도자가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돌아보면 사도 바울도 그릇된 열심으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데 앞장서고 살기가 등등하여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이들을 박해하러 가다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 변화되었기 때문에 동족을 이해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사 절과 오 절에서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구약 성경에서 선택받은 민족입니다. 수많은 민족 중에 하나님께 선택받은 양자가 되었고 신성한 영광과 언약, 율법과 계명을 받았으며 성전의 예배와 놀라운 축복, 번영의 약속들을 받았습니다.
아벨, 노아, 에녹, 욥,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여호수아, 엘리사, 엘리야, 사무엘, 다윗, 에스더, 이사야, 예레미야 등 위대한 신앙의 위인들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에서 나왔으며 심지어 메시아이신 예수께서도 이스라엘의 혈통 중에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정말 육신의 이력으로는 어떤 민족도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대단한 민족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참된 이스라엘은 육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라고 증언합니다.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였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멘. 바로 아브라함도 육적인 생각이 앞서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았지만 하나님은 그는 약속의 아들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참 이스라엘의 조상인 이삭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생산할 능력이 없어진 백 세, 구십 세가 되어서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잉태되고 태어난 것입니다. 인간으로서는 능력도 희망도 없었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으로 모든 것이 성취된 것입니다. 누가 참 이스라엘입니까? 육신의 혈통이 아니라 영의 혈통, 믿음의 혈통이 참 이스라엘입니다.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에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에 속해 있고 크신 계획과 은혜로 에서와 야곱의 운명도 그들이 나기도 전에 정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나기도 전에. 그렇습니다. 한국은 금수저니 은수저니 하면서 출생 신분에 따라 삶이 결정된다고 하는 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출생 신분이 아니라 나기도 전에 은혜의 계획 안에 우리의 삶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이 얼마나 놀랍고 두려우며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를 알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이미 큰 복이요 은혜입니다. 우리가 바로 참 이스라엘입니다. 육신의 이스라엘이 아니라 영적인 이스라엘이 참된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실까요? 나는 참 이스라엘이다. 할렐루야. 그 어떤 육적인 조건이 아니라 믿음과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분의 주권으로 아들의 영을 받아 참 이스라엘이 되신 저와 여러분, 감사와 겸손으로 주 앞에 충성하며 바울과 같이 우리 조국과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미국과 열방의 모든 백성이 주께 돌아오기를 기도하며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나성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육신을 입고 살지만 육에 속한 자 되지 아니하고 성령에 속한 자 되어 참 이스라엘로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과 같이, 모세와 같이, 사무엘과 같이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복음의 빛을 증거하는 나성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 이스라엘로 살아가시면서 몇 가지 기도를 주님께 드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우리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로 남아있는 우리 민족이 속히 예수의 복음으로 평화롭게 통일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남쪽에서도 이념으로 인해 진보와 보수로 갈라져 날로 양극화 현상이 심해지고 있는 가운데 믿는 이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여 부패하고 어두워져가는 모든 영역을 밝힐 수 있도록 교회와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과 디아스포라 한인들, 한인 교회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로 고통받고 단절된 모든 것들이 속히 회복되어 교회와 학교, 직장과 기업들이 다시 문을 열고 하나님이 주신 사람과 사람 사이의 모든 관계들이 복구될 수 있도록 간구해 주시고 진실과 정의가 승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로 미국이 변화되며 말씀과 성령으로 부흥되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계와 열방을 위해 기도하실 때 각종 재해와 질병, 전쟁으로 이천이십 년의 봄과 여름이 지나간 가운데 이제 주께서 자비와 긍휼을 베푸사 가을에는 땅의 나라들이 평화와 수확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시며 박해받는 성도들과 교회들 위해 주께서 역사하시고 복음의 최전선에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께도 돕는 손길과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의 은혜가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